안녕하셔요? 아, 오늘 얼굴이 왜 이렇게 하얗게 나온디야? 남자가 좀 까무잡잡해야 좀 강해 보이고 건강해 보일 텐데. 아무튼 제가 휴대폰 두 개인데요. 하나는 공폰이고 하나는 사용하는 폰인데, 지금 제 가슴에 이거 휴대폰 거치대를 하나 테무에서 하나 샀슈. 왜냐면은 마징가 타고 갈 때 한번 영상을 좀 찍어볼까 해서 이렇게 찍었는데, 오늘 펜션에 가는 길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날씨가 좀 맑고 밝아야지 조금 영상이 잘 나오는데, 예, 아무튼 이렇게 한번 찍어 볼게요. 잘 나오면은 올릴 거고 잘 안 나오면 안 올릴 거니까요. 펜션 오늘 3시 예약인데, 좀 일찍 가서 점심에 형하고 같이 밥 좀 먹으려고요. 얼마 전 13일 날 갔을 때 제육볶음을 먹었는데, 와, 딱 제 스타일의 제육볶음을 하는 집을 알아냈슈. 이제 앞으로는 또 제육볶음에 계속 빠져서 먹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가슴에다가 이렇게 걸고 마징가 타고 한번 다녀와 보겠습니다. 그러면 펜션 다녀오겠습니다. 충성!
你是我唯一的执着，守护你是我的快乐，你是我一生的寄托，爱你是不变的承诺。如果我忘了怎么爱你，那一定是我失忆昏迷。如果我有天突然离去，那一定是不想拖累你。如果你忘了回家的路，我愿做星星陪你看顾。如果你孤单夜里无助，化作梦与你朝朝暮暮。你是我唯一的执着，只有你能让我快乐。你是我一生的寄托，就算为你赴汤蹈火。你是我唯一的执着，守护你是我的快乐。你是我一生的寄托，爱你是不变的承诺。如果你忘了回家的路，我愿做星星陪你看顾。如果你孤单夜里无助，化作梦与你朝朝暮暮。你是我唯一的执着，只有你能让我快乐。你是我一生的寄托，就算为你赴汤蹈火。你是我唯一的执着，守护你是我的快乐。你是我一生的寄托，爱你是不变的承诺。你是我唯一的执着，只有你能让我快乐。你是我一生的寄托，就算为你赴汤蹈火。你是我唯一的执着，守护你是我的快乐。你是我一生的寄托，爱你是不变的承诺。
방금 전까지만 해도요, 뒷뜰에 저 상자 위에 작은 노랭이가 앉아서 쉬고 있었는데 <laughs> 깜상이 올라와가지고 자리 뺏었슈. <laughs> 지금 노랭이는 매장 안으로 들어왔는데 지금 어느 구석에 있는지 모르겠네. 깜상, 깜상, 거기 깜상 자리야? 어? 깜상 자리야 거기? 밥 먹고 누워 있어야지.
안녕들 하셔요. 예, 이니삼촌 드디어 수납장 다 완성했습니다. 다 완성을 했고요. 보시다시피. 예. 근데 이 그린 색깔도 만들어 놓고 보니까 이 나무의 색깔이 이쁘게 입혀가지고 그림도 괜찮네 라는 생각을 할 정도로 마음에 들게 나왔습니다. 요 서랍은 제가 여다지 이거 뭐라 그래, 이렇게 문 여는 거로 경첩 따라서 만들려고 했는데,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게 서랍식으로, 예, 이게 서랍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꺼낼 수 있도록 쓰신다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그리고 엊그저께 펜션에 갔다 올 때 <coughs> 그 목걸이 그 휴대폰 거치대 처음 시도해가지고 가는 방향을 한번 찍어보려고 했는데 방향 감각을 제가 착각을 해가지고 한 부분 가는 부분 일부 요만큼 빼고는 다 정면 제 모습 요 가슴만 해가지고 가는 길을 못 찍었어요. 조금 찍었는데 그 조금 찍은 거 요 옆에 가는 영상 오토바이, 마징가 타고 가는 거 한번 찍어 봤고요. 이렇게 다 만들었습니다. 예, 1차 수납장이고, 다음에 그 작품을 할 거는 그 옥상에 공구 창고를 져야 되는데, 좀 난해합니다. 굉장히 처음 만들어 보는 거고, 그 외부다 보니까 나름대로 외부 창고를 나무로 만든다. 우연치 않게 인터넷으로 봤더니 뭐 외부 창고 파는 것도 많이 있더라고요. 이쁜 거 있잖아요. 그 판넬 같은 거, 그 양철 판넬 그 여러 칼라로 돼 있는 거 만드는 것도 많이 있는데, 이제 나무로 이니 삼촌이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그건 이쁘게 나올 수가 없는 게, 저는 방부, 그러니까 태고합판이라고 방수가 되는 합판을 가지고 만들 건데, 그거 자체가 아주 시커, 여기 색깔, 요 색깔이에요, 요 색깔. 요 바닥 색깔. 요 색깔이다 보니까 이쁘게 환하게 나오지 않는데, 다음은 창고 옥상에서 또 다시 높은 곳에서 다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날씨가 조금 습해. 맑은데 날씨가 굉장히 좀 습해가지고 좀 찝찝한 거예요. 그래서 문을 활짝 열어놔시오. 공기 좀 잘 통하라고. 아무튼 이니 삼촌 수납장 완성이요. 다음에 더 잘 만들고 더 이쁘게. 제가 얘기했죠? 만들수록 는다고. <laughs> 아무튼 마음에 듭니다. 그러면 오늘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요. 시원한 하루 보내십시오. 그럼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니 삼촌. 저 가유 충성. 어이, 살이 많이 쪘네. 살 쪘슈 좀.